저는 엄마에게 마지막 경고를 했습니다. 저는 45살 이상순입니다. 아들 둘이 있고 결혼 10년 차입니다. 그리고 부모님이 두 분 다 살아계시고 저보다 2살 어린 남동생 있습니다. 이름은 이무성입니다. 동생은 아직 결혼도 전이고 제대로 된 직업이 40살이 넘도록 없습니다. 제 결혼식도 안 왔고 제 아내와 아이들은 동생과 삼촌의 얼굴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. 왜냐하면 동생은 성인 후된 이후 집을 나가 돈이 필요할 때만 집에 왔습니다. 한 번은 제가 결혼 전 열심히 모은 돈과 부모님 돈 조금을 보태서 경기도에 작은 아파트를 마련해 놓았습니다. 그런데 결혼 직전 동생이 돈 사고를 쳐서 제 명의로 되어 있던 작은 아파트가 날아갔습니다. 어머니는 그때도 말씀하셨습니다.
부성이가 이번엔 진짜 잘해보려고 하다가 그런 거야. 이번만 좀 눈 감아라. 네 아파트지만 엄마 아빠 돈도 들어갔잖니? 가족끼리 그러면 못 쓴다. 응?
그 말을 듣는 순간 속이 뒤집어졌지만 저는 결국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 그 후에도 동생은 연락 한 번 없다가 돈 떨어지면 집에 와서 어머니를 붙잡고 몇 천만 원씩 받아갔습니다. 어머니는 늘 말했어요.
엄마가 다 감당할게.
그렇게 동생 뒤치다꺼리를 하느라 부모님은 노후 준비도 못하셨고 환갑이 넘어도 여전히 일을 하셨습니다. 청소일, 공장일, 손에 굳은 살이 박혀도 늘 무성이 걱정뿐이셨습니다. 그런데 올해 아버지 건강이 급격히 나빠졌습니다. 직장 다니며 병원 오가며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아버지를 돌봤죠. 한 번은 진짜 병원 갈 시간이 맞지 않아 동생에게 부탁했습니다. 그것도 제 전화는 받지를 않아 문자로 부탁했습니다. 한 번만 아버지 병원 좀 모셔다 드려라. 문자를 보낸 다음 날 어머니에게 전화가 왔습니다.
걔는 그런 거 못해. 절대 시키지 마.
그 말을 듣는데 뭔가 가슴 밑바닥에서 치밀어 오르더군요. 그리고 며칠 뒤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. 정신없고 힘드신 아버지를 이용해 아버지가 집에서 쉬고 계실 때 아버지 휴대전화로 3천만 원을 아버지 명의로 신용대출을 받은 겁니다. 순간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었습니다. 그런데 어머니는 또 그러셨어요.
그거 내가 갚으면 되잖아. 부성이가 잘해보려고 하는데 일이 너무 안 풀리지 않니? 우리가 이번만 눈 감아주자. 불쌍하잖아.
그 말에 제 안에서 무언가 딱 끊어졌습니다. 그리고 어머니에게 큰 소리를 말했습니다. 엄마, 지금까지는 아들이니까 참았습니다. 근데 이젠 아닙니다. 엄마가 계속 무성이를 감싸고 돌 거면 저도 엄마 아빠 외면할 겁니다. 저만 아들 아니에요. 동생도 똑같이 책임지게 하세요. 그날 전 10년 동안 제 안에 쌓여있던 걸 전부 내려놨습니다. 그리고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묶인 사슬을 제 입으로 끊었습니다. 가족이란 이름으로 다 참아야 할까요? 공감하신다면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